현재 XRP 같은 경우는 크게 on-chain 지표를 봤을 때 고래들의 매집 현황이 너무나 뚜렷하게 보이고 있고 역대 최대치를 찍고 있어요. 고래 매집 물량이. 그만큼 지금 시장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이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약간 한 중간 정도 와 있기 때문에 이제 슬슬 또 올라가기에 매우 좋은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는 그런 과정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가 매우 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이제 뭐 법적 명확성도 끝날 거고 현물 이티에프도 이제 준비가 정말 될 거고 무엇보다 연준과 스위프트에서 완전히 리플넷을 탑재한 아이에스 이공공이이 이 messaging 표준 자체를 받아들이는 migration 되는 시기가 지금 시계열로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고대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 최소한 칠, 팔 달러 이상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환산했을 때는 충분히 만 원 정도는 좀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럼 현재 리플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외부 변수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아직까지는 좀 소송에 대한 명확성이 어, 불어오지 않았다라는 게 가장 큰 변수로 아직 발목을 좀 잡고 있죠. 사실상 네이트 제랏이라고 하는 이티에프 스토어의 씨이오가 말한 것처럼 결국에는 블랙록에서도 이 XRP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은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또 그렇게 보고 있죠. 뭐 블룸버그 에릭 발추나스와 같은 그런 분석가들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블랙록에서 XRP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법적 명확성이 어느 정도 좀 깔끔하게 기반이 다져져야지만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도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최근에 리플 에스이씨의 그런 소송 문제가 이제 어느 정도 정말 마무리 단계에 다다랐습니다. 이제 리플이 에스이씨에 항소 취하했고 이제 조만간 아마 에스이씨도 교차 항소에 대한 그런 취하를 할, 할 거라고 바라보고 있는데 결국에는 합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이 벌금이 또 엑스알피로 납부될 가능성 이런 것까지 좀 우리가 열어두면서 소송은 또 하나의 지나가는 과정이고 이제 정말로 뭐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전통금융에서 이 엑스알피를 활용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좀 도래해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가치 반영이 되는 시기가 연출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또 최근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씨이오 이 브라이언 모이니안 같은 경우도 이제 슬슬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블록체인을 다 받아들이겠다 이런 얘기를 또 한 바가 있거든요. 지금 현재 리플사의 공식 파트너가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이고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페드나우 서비스의 참여 기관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 말은 즉슨 그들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일을 지금 파일럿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결국에 칠월 십사일 이후 정말 그 Fedwire 펀드 서비스 안에 리플넷이 탑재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messaging 표준이 구현되는 시기가 지나게 된다면 엑스알피가 그만큼 큰 효용력, 어, 유틸리티를 가질 것이다. 이렇게 좀 퍼즐을 맞추면서 우리가 시간을 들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최근 작가님 영상 보면 리플이 육 개월 내 최소 만 원까지 간다는 이야기 하셨는데 이런 예측의 근거가 뭘까요?
음. 네, 일단은 XRP 현재 가장 높은 최고가 all-time high를 봤을 때는 대략 한화 기준 한 오천 원 정도 되죠. 한 사천구백오십 원, 오천 원 정도 되고, 작년 연말에도 약 대략 그 정도까지 갔다가 지금 한 삼천 원 초반대에 머물러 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가 확장될 수 있는 어떤 포션이 좀 남아있다라는 거죠.
음.
사실 뭐 그게 일만 원까지 갈지 팔천 원까지 갈지 뭐 만 오천 원까지 갈지 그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전문가든 유튜버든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또 언제 올라가느냐에 대한 그런 물음표에는 저도 뭐 백 퍼센트 확신을 하거나 여러분들에게 가격적인 부분에 대한 근거를 제시할 수는 없어요.
음.
근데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러 있는데 결국에 그 유동성 자금이 알트코인 쪽으로 흘러들어오는 순환매 사이클이 만들어질 거거든요. 근데 그 순환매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게 뭐 개인들이 돈을 벌게 해주는 그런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반대로 그 대중들에게 돈을 빼앗아가기 위해 만들어지는 게 alt 시즌이에요. 우리가 지금 암호화폐 투자한다라는 게 정말 위험성, 변동성이 있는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고 월가의 탐욕에 배팅을 한다라고 봐주셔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티에프가 또 승인이 되어 있어서 월가의 자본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들이 충분히 시장을 컨트롤할 수 있는 국면에 놓여져 있고, 무엇보다 삼조 달러, 삼 점 오조 달러밖에 지금 시장 capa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충분히 다크 풀 거래라든지 block deal 거래, 그런 차트를 그릴 수 있는 국면에 놓여 있는 거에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그 세력들을 이기려는 마음보다는 그들이 관심도 없던 대중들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드는 순간 그 포모의 시기를 반드시 만들 텐데, 그때 어느 정도 좀 참혹을 절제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차익 실현을 봐야 되겠죠.
음.
근데 그 가격선을 이제 한 적정선으로 봤을 때 최소한 칠, 팔 달러 이상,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환산했을 때는 충분히 만 원 정도는 좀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본 거죠.
음. 음. 어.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저희 추정치에 불과하고, 어, 하반기 어느 시점에 올라갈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가격을 보고 접근하는 것보다는 항상 강조드리는 펀더멘탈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앞으로 엑스알피의 가장 강력한 매수세를 보일 걸로 예상되는 주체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무엇보다도 기관의 자금이 좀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엑스알피를 지금 전략적으로 모아가는 기관들이 막 생겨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싱가포르를 기반으로 한 트라이던트라든지 중국을 기반으로 한 위버스 인터내셔널도 최근에 엑스알피를 장외 거래를 통해서 일억 달러 이상 매집하겠다라는 그런 어, 발표가 또 나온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리플사가 직접적으로 기관한테 판매하는 건 금지가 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제삼자를 통해서 뭐 거래소를 통해서든 block deal 거래 중에 장외 거래를 통해서든 이렇게 제삼자를 통해서는 충분히 매집을 할 수가 있거든요.
또 이제 에너지 솔루션 기업인 비보파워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거든요. 자금 조달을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자가 했고, 그리고 또 자문위원회를 아담 트레이드먼이라고 하는 그 에스비아이의 과거 임원진이었던 사람이 지금 맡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회사들이 엑스알피의 treasury 전략, 재무 전략으로 엑스알피를 지금 받아들이면서 충분히 모아가고 있거든요. 뭐 그 이외에도 많습니다. 뭐 디지털 커머디티 캐피탈이라든지 하이퍼스케일 데이터라든지 뭐 웰지스틱스 등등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관들의 수요가 지금 엑스알피를 받아들이고 전략적으로 채택하고 모아가는 움직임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비트코인의 strategy를 따라가는 회사가 많은 것처럼 이 엑스알피의 재무 전략 회사들도 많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정말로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시대가 도래하게 됐을 때는 전통 금융권에서 이 리플 네트워크 파이프라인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시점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은행권들이 엑스알피를 활용하는 시기, 이제 국제 송금에서 엑스알피가 사용되는 그 시기가 그렇게 멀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리플의 그 documentation 공식 자료를 보더라도 우리나라의 그런 시중 오 대 은행, 육 대 은행들도 다 고객 리스트 들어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다 뒤에서는 물밑에서 리플 네트워크를 쓰기 위해 해외 송금을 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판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과정, 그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최근 뉴스를 봤는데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굉장히 많이 팔았다고 했는데 그게 맞나요?
말씀 주신 것처럼 뭐 대형 기관이나 고래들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내기 위해서 팔 수도 있겠지만 최근에 그 on-chain 지표, sentiment의 자료를 봤을 때 백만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지갑수가 삼천칠백 개가 넘었다라고 한 큰 이정표를 세웠거든요. 그러니까 일부 뭐 작은 기관이든 큰 기관이든 일부 매도했을 수 있는 그런 시장에 대한 매도세가 나올 수 있을지언정 크게 봤을 때 sentiment 자료의 그 on-chain 지표를 크게 봤을 때는 고래들의 매집 현황이 현저히 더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할 때 뭐 누가 던졌다더라 누가 샀다더라 이런 기사거리는 사실 너무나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거를 하나의 기사에 초점돼서 지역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큰 판을 볼 수 있는 뭐 CryptoQuant라든지 sentiment의 자료들을 우리가 보면서 아 지금 현재 고래 매집세가 매수에 가까운지 매도에 가까운지, 또한 우리가 알에스아이라고 하는 상대 강도 지수를 보면서 지금 현재는 과매수 구간인지 과매도 구간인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현재 XRP 같은 경우는 크게 on-chain 지표를 봤을 때 고래들의 매집 현황이 너무나 뚜렷하게 보이고 있고 역대 최대치를 찍고 있어요. 고래 매집 물량이. 그만큼 지금 시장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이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약간 한 중보합 정도, 한 사십구, 오십 정도, 영에서 백까지 봤을 때 한 중간 정도 와 있기 때문에 이제 슬슬 또 올라가기에 매우 좋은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XRP 호재 중에 일반 투자자들이 잘 모르는 숨은 재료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엑스알피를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아 정말 리플사의 횡보가 무섭구나 라는 걸 좀 깨달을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리플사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전략적으로 투자를 참 잘해요. 뭐 최근에 히든로드를 인수하면서 청산 brokerage 회사죠. 이 삼조 달러의 시장 규모를 리플 원장으로 가져오는 판을 만들어놨고요. 그뿐만 아니라 과거부터 인수했던 폴리사인의 자회사 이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인수하면서 지금 그들이 연준의 마스터 계좌까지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 말은 즉슨 이제 알엘유에스디에 대한 준비금 자체를 그들이 handling할 수 있다라는 말인데, 점점 리플사에서 찍어내는 알엘유에스디, 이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의 영향력이 점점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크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그뿐만 아니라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특허의 개수가 서른아홉 개가 되거든요. 그 중에 이제 스물네 개 정도가 유효한 부분으로 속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미루어 보면은 정말 그 slippage 효과를 방지하고 은행에서 변동성에 대한 그 리스크 없이 스테이블하게 돈을 옮길 수 있는 판이 완전히 다 마련이 돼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런 것들만 좀 우리가 유심 있게 공부를 하더라도 정말 국경 간 송금에서 엑스알피가 쓰이는, 그 리플 네트워크가 쓰이는, 조금 더 포장해서 말씀드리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새로운 메시지 규격이 쓰일 수밖에 없는 시대가 점점 도래한다. 그 말은 즉슨 엑스알피의 파급력이 정말 수면 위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언제 XRP 급등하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사실 뭐 가격적인 부분은 시장에서의 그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부분이라 제가 뭐 가격적인 부분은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어 하반기에 있는 주요 타임라인 두 개 정도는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얼마 안 남은 칠월 십사일, 칠월 중순 정도에 이제 연준의 Fedwire Fund Service라고 하는 은행 내부 결제, 미국에서의 결제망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탑재하거든요. 지금 현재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안에 뭐 리플 네트워크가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연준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FedNow 서비스의 그 서비스 제공업체 서른일곱 개 중 스물일곱 곳이 리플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기관들이거든요. 뭐 에이씨아이 월드와이드라든지 뭐 테메노스, 피나스트라, 볼란테 테크놀로지 등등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관들이 지금 연준에서 인정하고 있는 국제 결제 서비스 회사, 금융 솔루션 회사로 있는데 모두 다 리플넷에 탑재하고 있다. 그 원천 기술이 리플에서 제공되고 있다라는 걸 보게 되면 아 정말로 이제는 칠월 중순에 그 Fedwire Fund Service 안에 들어갈 때 엑스알피가 쓰일 수 있는 토대가 완전 마련이 되는 switch on 버튼이 켜지는구나. 또한 올해 십일월 이십이일 자체도 스위프트의 공존의 시기가 또 오고 있거든요. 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알엠지 그룹, 그리고 또 리플사에서 이천십오 년에 고안한 기술력이죠. Interledger Protocol 역시 볼륨 사, 이 패키징 자체가 지금 스위프트 이 망에 들어가 있다는 걸 보게 되면 정말로 이런 이정표가 지나게 되면 엑스알피에 대한 파급력은 우리 앞에도 충분히 느껴질 수 있을 정도로 어, 그런 기사화도 많이 될 것이고 그런 혁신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고민되는 게 XRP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런 타이밍이란 말이죠.
네.
그런 타이밍은 어떻게 잡는 게 좋을까요?
네, 사실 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차익 실현이라고 하는 돈을 벌기 위해 투자하는 거다 보니까 가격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는 없겠죠. 정말 또 중요한 부분이 또 가격인 것도 맞는데, 사실 그 가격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뭐 언제가 바닥이고 언제가 고점이고 이걸 알면 사실 모두가 다 부자가 됐겠죠. 그래서 어떤 분석가이든 이거를 맞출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저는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전략은 디씨에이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dollar cost averaging이라고 하죠. 분할 매수를 하는 건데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누가 뭐 이 코인 좋다고 해서 이렇게 추천해서 받은 코인을 바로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코인 시장 자체가 앞으로 어떻게 커질 것인지에 대한 이해가 좀 일단 확신이 좀 들으셔야 될 것이고, 이 crypto 차르 부서가 만들어진 이유도 이제 블록체인을 키우겠다, 인공지능을 키우겠다라고 해서 지금 도널드 트럼프가 만들었고, 트럼프의 아들들이 지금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필두로 해서 뭐 아메리칸 비트코인 채굴 회사도 하고 있고, 유에스디 원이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도 막 찍어내고 있고, 지금 열심히 열심히 이런 암호화폐 수도를 미국으로 만들기 위해 준비하고 있잖아요. 법과 제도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있는데, 이런 매크로 이슈라든지 트럼프의 움직임, 또 우리나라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좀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죠. 여기서 어떤 은행권들이 들어와서 어떤 layer one 블록체인을 채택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추시면서 앞으로 내가 지금 이 투자하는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엑스알피와 같은 이런 mainnet들이 어, 거-, 더더욱 큰 유틸리티를 가져갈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우리가, 어, 신경을 곤두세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 뭐 언제 매수해야 된다, 언제 매도해야 된다 이것보다도 매수 같은 경우는 저는 매일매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하루에 열 개씩, 스무 개씩 XRP 모아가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본인의 목표 수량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나는 그러면 뭐 한 달에 십만 원씩, 한 달에 이십만 원씩 XRP 천천히 한번 모아봐야겠다, 뭐 요런 식으로 좀, 어, 보수적인 접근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만약 백만 원을 모두 다 한꺼번에 베팅하는 건 너무 위험한 생각일까요?
그쵸. 백만 원을 한 번에 넣는다는 건 이제 또 암호화폐 시장이 워낙 다른 주식에 비-, 대비해서, 어, 부-, 변동성이 꽤 크기 때문에 그걸 버틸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제 사실 개인 투자자의 팔 할, 구 할 정도는 이 멘탈 쪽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버틸 수 있는 내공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본인만의 이 서칭 능력, 학습을 해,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백만 원이 본인이 있다, 뭐 아니면 천만 원이 있다, 일억이 있다라고 했을 때 암호화폐 투자를 한다면 조금 쪼개서, 어, 나누어서 일주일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적금 들듯이 천천히 좀 나눠서 투자를 해라. 그리고 한 종목에 투자하기보다는 글로벌 메이저 코인들 시가총액이 쫙 나열돼 있잖아요. 거기서 top 텐, 뭐 top 이십 요 정도 선에서 어느 정도 기관의 채택을 받았고, 어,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수 있을 만한 미국 기반의 코인들, 요런 곳에 좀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조금 이렇게 분산화 작업까지 하시면 투자하시는데 조금 더 안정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지금 리플이 점 이 달러 초반이잖아요.
네.
어, 일 점 팔 달러까지 갈 거다. 그러면 일 점 팔 달러가 바닥일까요? 아니면 그보다 더 내려갈 수도 있을까요?
음, 사실 뭐 바닥이 어딘지는 <laughs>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지금 작년 연말에 오천 원 정도 찍었다가 사천 원, 삼천 원, 이천 원 중반대까지 막 흔들리는 과정, 지금 박스권을 횡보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박스권을 어느 정도 횡보를 하다가 어느 순간 이후에 다시 한번 또 퀀텀 점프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그 박스권 안에 어느 정도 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죠. 어느 정도 조정이 또 나올 수도 있고 뭐 매크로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더 큰 영향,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그 박스권 이, 어, 금방일 거라고 생각해요. 전 많이 빠져봤자 한 이천 원 중반대 정도를 보고 있고 결국에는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는 그런 과정이 있을 것이다.
음, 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가 매우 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이제 뭐 법정 명확성도 끝날 거고 현물 이티에프도 이제 준비가 정말 될 거고, 무엇보다 연준과 스위프트에서 완전히 리플넷을 탑재한 아이에스 이공공이이 이 messaging 표준 자체를 받아들이는 migration 되는 시기가 지금 시계열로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고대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
음,
단 그 시기에 맞게 그 암호화폐가 갑자기 뭐 수직 상승한다?
네.
이거는 아니에요. 뭐 칠월 달에 언제 상승하고 십일월 달에 언제 타임라인이 있으니까 그때 언제 상승한다?
아, 어.
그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그것 때문에 지금 투자하시려고 하셨나요?
네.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시면 정말 큰일 나고, 정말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격에 집중하기보다는 한 글자 바꿔서 가치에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다.
어, 음,
물론 당연히 가격은 안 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버티기 위해서는 그런 확신과 내공, 그런 내재 가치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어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시간을 그만큼 드릴 수가 있다. 그래서 항상 시간표 붙은 돈이라고 하죠. 대출받아서 투자하는 거 절대 금지. 이자 내는 돈 가져, 아, 대출받으려고 하셨나요?
아,
그러시면 안 된다니까요.
아,
절대로 대출받지 마시고 본인 여유 자금, 내가 만약에 뭐 한 달에 오십만 원 정도 여유가 된다라고 하면 뭐 그걸 한 일주일에 나눠가지고 십만 원씩 천천히 모아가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사람 마음이 참 일확천금을 노리면 안 되는데 자꾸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사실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이 월가의 탐욕에 배팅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이 개인의 탐욕 심리를 너무나 잘 이용하거든요, 그 세력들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이 점 유의하셔가지고 항상 여유 자금, 여유롭게 투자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음.
다시 한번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XRP 향후 가격 상승을 가로막을 변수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엑스알피의 가격을 가로막는 뭐 핵심 변수들이 지금까지는 뭐 워낙 소송이 굵직하게 발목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XRP 가격이 워낙 좀 눌려 있었죠. 사실 지금까지도 XRP 차트를 길게 놓고 보면은 아직까지 많이 좀 이렇게 삼각수렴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뭐 블랙록에서 신청을 했다거나 뭐 못했다거나 이런 어떤 시기의 저울질, 계속 뭐 에스이씨에서 승인을 연장한다거나 아니면 리플사에서 최근에 은행 인가를 신청한 거에 대해서 뭐 한 번 정도 반려가 나왔다거나 거절이 나왔다거나 혹은 트러스트 컴퍼니를 통해서 연준의 마스터 계좌를 신청했는데 또 한 번 정도 이것도 시간 끌기가 나왔다거나 뭐 이러면서 조금 지지부진한 박스권은 만들 수는 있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엑스알피가 제도권 편입, 규제에 대한 명확성, 그리고 또 레거시 금융, 전통 금융에서의 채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 evidence를 충분히 많이 공부를 했고, 또 브릭스의 확장 국면에 있어서 탈달러화의 조짐과 브릭스의 공동통화 뒤에 리플 네트워크가 들어가 있다는 걸 우리가 공부했기 때문에 이런 것만 퍼즐을 잘 맞춰보더라도 결국에는 엑스알피에 대한 청사진은 매우 긍정적으로 그릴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 리플이 오른다고 해도 중간에 반토막 날 가능성도 있나요?
그러니까 이게 알트코인 같은 경우가 이제 항상 우리가 익절을 또 잘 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좀 중장기적인 물량을 또 따로 빼놓고 이제 그런 전략을 저는 쓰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on-chain 지표, 뭐 레인보우 차트라든지 엠에이씨디, multiple fuel cell 이런 여러 가지 on-chain 지표들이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도 마찬가지고요. 현재 뭐 엠브이알브이 Z스코어 같은 경우도 현재 시가총액 대비해서 얼마나 저평가돼 있냐, 고평가돼 있냐, 상대 강도 지수는 얼마나 과매수돼 있냐, 과매도돼 있냐, 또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전체 판에 있어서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인데 지금 한 육십 중반 정도 비트코인 시즌을 우리가 지금 지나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 비눗방울이 점점 작아지고 알트코인 쪽으로 에너지가 몰아주는 그 개인의 탐욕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포모의 시장이 나오기 때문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십 정도 밑으로 좀 떨어지는 사십 후반에서 오십까지 좀 떨어진다라고 하면 완연한 불장, 정말 이 광란의 시기가 또 펼쳐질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on-chain 지표를 좀 봐주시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 지표죠. 인간 지표로서 이제 코인베이스 앱순이라거나 뭐 업비트 빗썸, 뭐 관심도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막 업비트 설치하고 이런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조금 우리가 탐욕을 절제해야 될 때겠죠. 그래서 질문 주신 것처럼 <laughs> 엑스알피가 올랐을 때 절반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내려갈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 정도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아.
근데 우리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천천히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실현할 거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이제 또 staking, 엑스알피에 대한 어떤 유휴 자산을 활용한 전통적인 staking 말고 어, 여-, DeFi를 관련한 어떤 이자를 얻을 수 있는 구조를 취하면서 조금씩 수량을 이제 또 만들어가는 중장기적인 어떤 그런 물량을 따로 빼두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lt 시즌이 이제 지금 준비가 되고 있는데, 또 매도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는 시장이 조금 더 alt 시즌 불어왔을 때 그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